안녕하세요. 리치써클TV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 파생상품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코인이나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레버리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죠. 이 레버리지 선물 옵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물 옵션에 대한 기본 개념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투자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증권사와 거래소를 통해 다양한 금융상품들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종류의 투자 상품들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현물과 선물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삼성전자나 카카오 같이 투자라는 말을 할 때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주식이 있습니다. 실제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라고 해서 우리는 현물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원유, 금, 통화 또는 비트코인, 이러한 모든 것이 현물에 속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식과 같은 현물 상품에서 파생되어 나온 금융 상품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파생상품이라고 합니다. 시장에서 현물 거래를 좀 더 효과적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가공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생상품은 주가 되는 현물 차트를 연동하여 가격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파생상품을 거래할 때에는 대상이 되는 현물을 기초가 되는 기초자산이라고 하여 기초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대상으로 파생상품을 거래한다면 비트코인이 기초자산이 됩니다. 그러면 이 파생상품이 왜 존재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을 투자할 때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딱 한 가지겠죠. 갑작스러운 주가 폭락으로 인한 손실. 이 하락장에서의 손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파생상품이라는 투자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생상품의 종류에는 다양한 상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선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물과 선물의 차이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핵심적인 딱 두 가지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개념과 거래 방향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차이인데요. 먼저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물은 거래 대상이 되는 주식이나 상품 자체를 보유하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선물은 거래자가 계약 날짜에 계약 가격으로 계약 수량을 거래하겠다는 일종의 계약을 체결한다는 점에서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물은 해당 주식이 상장 폐지되지 않는 한 얼마든지 원하는 기간 동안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선물은 투자자가 처음 정한 계약 기간 동안만 계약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매도 계약 보유라는 개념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엇을 매도하여 수익을 발생한다는 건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이 차이점을 바로 현물과 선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유 혹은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거래계약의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분양당첨이 됐어요. 그러면 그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계약서가 발생됩니다. 그 계약건을 프리미엄을 받고 팔거나 자가로 구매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부동산 갭 투자를 예로 들기도 합니다. 증거금으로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한데 이런 증거금의 경우에 1억짜리 아파트를 구매할 때 10% 정도만 투자자의 자산이 들어가고 나머지 90%를 전세자를 찾아서 전세금으로 충당하여 투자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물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계약의 조건에 따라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에는 손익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도 파생상품은 현물을 보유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시세 변동에 따른 손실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는 항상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식, 즉 현물거래인 비트코인을 보유한 투자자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시세가 상승을 해야지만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만약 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손실이 발생할 것이고요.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거래 방향이 한 방향이기 때문에 단방향 매매라고 합니다. 반면 선물은 투자자가 선물 매수 계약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일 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한다면 수익이고 하락한다면 손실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선물 투자자가 선물 매도 계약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일 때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 손실이고 하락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수익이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그 방향이 상승과 하락으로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를 양방향 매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시세의 상승뿐만 아니라 하락에서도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투자의 포지션에 따라 양방향으로 수익 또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현물 투자와 그 파생상품의 선물 투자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렸다면 이 두 가지의 투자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물 투자는 해당 주식의 뉴스나 기업의 가치도를 봐야 하고 재무제표도 볼 줄 알아야 하고 테마에 대한 공부도 해야 합니다. 차트와 호가창도 당연히 공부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서 매수를 하고 수익이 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선물 옵션 투자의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차트와 호가창을 보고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해서 투자 계약을 하면 됩니다. 비슷한 개념으로는 바이너리 옵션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종적으로 레버리지 선물 옵션에 대한 개념입니다. 레버리지는 방금 말씀드린 증거금 투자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부동산 갭차익 투자와 비슷한 증거금 투자입니다. 레버리지는 1배에서 100배까지 투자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10배 레버리지를 걸게 되면 1000만 원을 투자한 것과 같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100만 원으로 10배 레버리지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투자금의 원금은 100만 원이고 투자금은 10배인 1000만 원이 됩니다. 매수 계약을 체결했을 때 시세에서 1%가 오르게 되면 투자금은 1000만 원이기 때문에 1000만 원의 1%인 10만 원의 수익을 갖습니다. 나의 원금은 100만 원이지만 10배 레버리지를 걸었기 때문에 총 잔액은 110만 원이 되겠죠. 반대로 시세에서 1%가 떨어지게 되면 투자자는 투자금 1000만 원의 1%인 10만 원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원금은 100만 원이지만 10배 레버리지를 걸었기 때문에 총 잔액이 90만 원이 되겠죠. 여기에서 청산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월세라고 생각하시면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월세를 살고 있는데 8월 달에 월세를 못 냈어요. 그러면 보증금에서 월세가 차감되겠죠. 그렇게 몇 달을 월세를 못 내게 되면 그 보증금은 계속 깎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레버리지 투자에서 손실이 나게 되면 나의 증거금인 원금에서 그 손실이 차감이 됩니다. 네, 다시 매수계약으로 레버리지 투자하는 상황으로 돌아가면 100만 원을 10배 레버리지로 투자했을 때 10%까지 시세가 하락하게 되면 1000만 원의 10%인 100만 원이기 때문에 나의 원금은 0이 되고 청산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도 파생상품에 대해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을 그냥 청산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손절 라인을 미리 설정해 놓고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까지 손실이 나게 되면 자동 청산을 하겠다라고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물옵션은 양방향 투자이기 때문에 매도 계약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시세가 하락했을 때 반대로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를 1배에서 최대 100배 이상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에는 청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볼 줄 아는 연습과 여러 보조 지표를 이용해서 타점을 잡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청산이 되기 전에 손실을 줄일 수 있는 투자 전략 또한 필요하겠죠. 이것은 어떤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자를 하시기 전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상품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물옵션에 대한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선물옵션의 용어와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성공적인 투자 되세요.